저는 창극 정년이에서 윤정년 역을 맡은 조유아라고 합니다. 1950년도 그 여성 국극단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시골 목포 소녀 정년이의 꿈을 그린 작품입니다. 꿈을 향해 목포에서 서울까지 아무것도 안 보고 달려왔는데 좀 그런 순수하고 순박하고 소연 언니와는 조금 다른 더 우직한 솔직한 시골 소녀의 역할을 보여드릴까 합니다. 정년이가 처음 하는 소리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. 국극단에 들어오고 싶은 소리를 하는 대목인데 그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지긋지긋 조개파리 비린내 나는 가난 싫어. 번돈 족족 자선단체 갖다 바치는 엄니도 싫어. 할 것 없고 볼 것 없는 목포는 더욱 싫어. 엄마 최공선하고 같이 이제 그 바닷가에 앉아서 멍하니 엄마랑 주고받는 그런 대사도 있고, 추월만정이라는 소리도 엄마랑 같이 하거든요. 그 부분이 가장 좀 마음에 와닿는 것 같아요. 자기가 원하는 꿈이 무엇인지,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지 좀 생각을 하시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.